안녕하세요. 이제 초등학교 1학년부터 6학년까지 아이들을 한 6년 정도 가르치니까 처음엔 아이들이 선생님, 음식 갖고 장난하면요, 우리 할머니한테 혼나요. 음식 갖고 장난하면 복 나간다고 했어요. 라고 했던 아이들이에요. 근데 지금은 어떤 매체를 주든지 한 6년을 저랑 만나서 이제 푸드와 이제 마음 꺼내기를 계속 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아주 곧잘해요. 어떤 매체를 주든지 성인들이 어려워하는 그런 매체라도 아주 능히 해내는 그런 거를 볼 때 정말 뿌듯하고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초등 선생님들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들어서 제가 수업했던 내용들을 하나씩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안 하는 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선생님들이 하실 일이고, 지금 많은 분야에서 제가 노인 분야, 또 어린이 분야, 또 청소년 분야, 이제 각 분야에서 이제 연구하는 이제 생도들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다 윈윈하게 서로 이 자료를 가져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급해주면 참 좋겠다는 마음으로 저는 이것을 다시 PDF로 아주 알기 쉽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도움이 됐으면 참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그러면 다시 화면 공유를 하고 하나씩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2023년 들어서 이제 제가 6년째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린이 수업 돌아보기. 근데 처음에 이게 국민학교도 안 된 유치원생들이 커서 지금 5학년, 6학년이 됐으니까 좀 오래되긴 했죠. 그래서 그 아이들이 지금은 푸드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주 많이, 아주 친숙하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런 것들이 지금 많이 선생님들 수업에도 많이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씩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우리 제자들이 이걸 만들어줬어요. 마크랑. 그래서 소통이라는 주제로 저는 이제 건강도 한 과목 더 넣어서 병원에 못 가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소통하는, 몸도 소통하는 방법을, 건강 방법을 가르쳐 드리고 있답니다. 많이 도움이 됐다고 해요.
뭐 제주도에서 각 전국에서 다 대상이 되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많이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병원에 안 가도 병원에 가서 어렵다는 것도 자기가 손수 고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고 위기에서 많이 모면했다고 얘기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의 보람이죠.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1학년부터 6학년까지의 수업했던 내용들을 간략해서 하나씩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1강인데요. 신학교 목표, 이제 새로 시작되는 목표는 어떻게 세울 것이냐, 이런 걸 주제로 해서 귤로 했어요. 귤. 그래서 귤의 성분에 대해서도 이제 조금 설명을 잠깐씩 드리죠. 그래서 2강째는 여러 가지 이제 요 밑에 판은 제가 이제 제공해 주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게 대추씨와 감자 여러 가지거든요. 그래서 오늘 기분이 어때요? 라고 얘기하면서 오늘 기분에 대해서 표현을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3강째는 이제 초코파이하고 이제 여러 가지 젤 이런 걸 줘서 했는데, 자랑스러운 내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자랑스러운 나를 표현해 볼까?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표현하게 했습니다. 4강은 이제 희로애락, 즐겁고 슬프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다 희로애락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아이들은 이제 초밥은 4개를 줬어요. 4개를 주고 했는데, 뭐 더 많이 필요하니까 더 주세요 하는 사람들도, 애들도 있어요. 그러면 그렇게 하고, 또 나는 3개만 갖고 할래요. 슬픈 건 하지 않을래요? 라고 말하면서 또 그렇게 하는 아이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다 표현을 해서 아이들이 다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5강은 이제 환경 지킴인데, 내가 무엇을 실천해야 나부터 환경 지킴이가 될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아이들에게 이제 초코파이하고 이런 걸 줘서 표현을 하게 만들었어요. 6강은 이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러면 아름다운 꽃이 뭘까? 그 이름도 짓게 했어요. 이름, 아름다운 꽃이 뭐 민들레, 뭐 코스모스 이런 게 아니고 아름다운 꽃이 뭔가 이거를 표현하게 했어요. 딸기를 표현하게 했는데 이렇게 자기의 꽃을 얘기를 했어요. 행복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꽃을 자기가 했어요. 나한테 편지 쓴 애들도 있고 이렇게 해서 표현을 잘 해주었어요. 딸기로 했는데, 근데 이제 원에서는 위험하니까 칼을 못 쓰게 했어요. 그래서 플라스틱 칼로 하니까 이 작품은 매끄럽지 않아도 그래도 아이들이 표현은 곧잘 했어요.
이렇게 다 표현을 했어요. 이제 민들레가 좋다고 민들레를 표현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제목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름이 나와서 이제 밝히지는 않겠지만 다 됐습니다. 그래서 7강째는 감사하기라는 주제로 이제 표현을 했는데 그때는 이제 바나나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바나나를 이제 한 박스 갖다 놓고 너희들이 필요한 대로 다 몇 개든지 해라 라고 얘기하니까 얘는 뭐 바나나 한 4개 정도를 가지고 표현을 했어요. 그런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이런 거를 표현하는 거 보면은 지금은 뭐 어떤 과일이나 과자나 어떤 걸 줘도 능히 잘 표현할 수 있는 그 정도의 훈련은 돼 있습니다. 처음에 선생님 먹는 거 갖고 장난쳐요. 그러면 안 돼요. 라고 나한테 막 한마디 한 애들이 지금은 아주 곧잘 표현들을 잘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여러 사람이 수업하기는 참 어려운 게 푸드기도 한데 아이들은 가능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자기의 소신을 다 하나하나 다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작품 속에 자기를 다 표현할 수 있는 내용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인들 이제 강사 교육을 받는 사람들은 이걸 다 설명을 하고 이 아이가 어떤 마음인지를 다 알 수가 있답니다. 예, 선생님들이 이걸 배우시면 좋은 게 선생님들은 아이들을 특히 담임선생님 같은 분들은 아이들 다 파악하고 있어요. 좋잖아요. 아이들 다루기도 좋고 그래서 이거는 푸드는 참 권유하고 싶습니다. 권장하고 싶은 내용입니다. 소통이라는 내용으로 참 무엇을 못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소통이라는 주제로 저는 여러 가지로 아이들에게 표현도 하고 설명도 하고 스스로를 꺼낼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을 읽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특별하게 푸드하고 음악하고 같이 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아이들도 영어를 자신 없어 하는 애들도 영어도 많이 아주 곧잘해요. 영어 노래를 아주 처음엔 이제 힘들어 하더니 영어 노래도 아주 곧잘 잘하고 있어요. 외우는 것도 많아요. 지금 여러 해를 하다 보니까 영어로 외우고 또 우리가 작사 작곡 하는 곡도 많이 아주 뭐 아는 노래가 나오면 소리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나요. 그렇게 표현하면서 아이들이 자기 마음속에 모든 것을 다 힐링하는 시간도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 맘 알아주기를 이제 했는데 샌드위치 재료를 했어요. 그래서 샌드위치 재료 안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샌드위치, 치즈나 소세지, 오이, 딸기, 상추 이런 거를 다 제공을 해주고 아이들을 이제 만들게 했어요.
그래서 뭐 잔뜩 싸놓는 애들도 있지만 저학년 애들은 그렇게 싸놓기도 하지만, 그렇지만 이 안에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나씩 살펴보면 이 안에 속에 자기가 내보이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들이 다 표현이 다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랑으로 덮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들을 자기는 자기를 알아주지 않지만 그래도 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라는 표현이 될 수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마음을 읽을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심리 상태도 아이들 알 수 있고요. 저 위험을 막아주는 일도 된다고 나는 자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이렇게 아름답게 해주셨고요. 얘는 좀 호기심이 많은 아이예요. 그래서 뭔가 이게 소세지 밑에 딸기가 두 개 있는데 이런 내용이 충분히 있어요. 이게 아주 강조하는 부분이 얘는 특별하게 나타나는 아이였어요. 그래서 그걸 알아주고 하면은 굉장히 신나해요. 선생님이 어떻게 제 비밀을 알았어요? 막 이렇게 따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학년인데도 얘는 그런 속에 있는 그 생각, 그 마음들을 충분히 표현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은 정말 열심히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이거 만드는 시간에는 애들 떠들지 않아요. <laughs> 조용해요. 그래서 이거는 다 끝나고 자기 것만 먹는 거예요 라고 얘기하니까 하나도 먹는 아이들이 없어요. 막 집어먹고 처음엔 좀 그래 좀 산만하고 그랬었는데 이게 이제 몇 년 거듭하다 보니까 먹는 거에 대해서는 막 이렇게 이거를 먹거나 미리 막 시식하는 그거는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마스크 쓰고 할 때도 마스크 벗고 할 때도 이 수업 시간, 제 수업 시간에는 애들이 굉장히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드는 거를 제가 이렇게 쭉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제 나의 결단을 이제 뭘로 했냐면 라면으로 했어요. 라면은 성인들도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제가 올해는 내가 이 자료 준비를 안 하고 이제 원해서 해주시는 대로 저는 했기 때문에 제가 사실 원하는 내용은 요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아내가 고추장이 들어서 애들이 작업할 수 있을까라고 걱정을 했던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런 거 아무 상관없이 아이들은 다 작품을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건 이제 이 라면으로 이렇게 수프는 이렇게 표현하고, 이 가루 있잖아요. 이거 두 개가 수프가 있는데 야채 수프가 있는 걸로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하면 이렇게 만든다는 걸 얘기를 해주고, 그럼 나의 결단은 뭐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고추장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 새가 뭐 짜먹는 거 같은 그런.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아, 선생님 고추장으로 뭐 어떻게 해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애들조차도 없었어요. 너무 잘해주고 그 있으면 있는 대로 그냥 있는 대로 적응하면서 작품을 만들어주는 거에 대해서 저는 많이 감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얘기했던 그게 생각이 나서 저는 희죽희죽 웃기도 하는데, 선생님 그거는요 장난하는 건 아니라고 그랬어요. 우리 할머니가 말씀했어요. 이 말이 지금 아주 귓전에 울립니다. <laughs> 너무 애들이 뭐 그런 얘기를 해서. 그런데 지금은 아주 뭐 이거 하면은 작품 만드는 거다 알고, 이것도 작품 만들면 사진 찍는 거다 라고 알아요. 그래서 이 사진 찍고 나서 정리하는 것까지 아이들은 다 훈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 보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추장을 이렇게 만들어요. 저는 놀랐어요. 내가 이거 고추장으로 아이들이 무슨 표현을 할 수 있을까라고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기들이 알아서 이렇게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푸드 수업도 하고, 이제 음악 수업은 이제 선생님이 영어를 이제 노래로 영어를 이제, 그러니까 노래를 하면서 영어를 익힐 수 있게 아주 그림도 잘 보여주면서 연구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아이들이 영어를 영어라고 생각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노래 따라 하면서 이제 단어도 하나씩 익히게 되고, 그렇게 아주 재밌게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아이들이 영어에 거부감을 느끼지 않고 잘 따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꽤나 많이 단어도 많이 알고, 영어 노래도 꽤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난번에 이제 떡볶이 노래를 하나 새로 가르쳐 주셨는데 재미있더라고요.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노래 배운 게 이제 다 이건데, 우리가 작사 작곡한 노래는 그 푸드를 위해서 우리가 작사 작곡했기 때문에 이 노래를 하고 아이들도 참 영어 노래도 잘하고 또 이런 노래도 작사 작곡 하셔서 노래를 가르치시니까 더 실감도 나죠. 더 열심히 연구도 하시고. 그래서 이런 거를 노래를 가르쳐주면 아는 노래가 나오면 뭐 소리소리 지르고 난리가 나요. 막 책상이 부서져라 두들기고 굉장히 신나게 따라하는 모습을 소리소리 지르고 하는 거를 볼 때 애들이 자신 있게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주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게 우리의 지금 교육인데, 이 교육이 국민학교에 접붙여서 아이들을 마음을 꺼내고 아이들 마음을 위로할 수 있는 내용들이 이 푸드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선생님들도 많이 저한테 배운 사람들 이번에 자격증도 수여했지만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그래요. 이런 교육은 푸드밖에 없다고 얘기해요. 물론 이제 학구적인 내용들은 다 아이들이 알아야 될 이론적인 내용들은 가르치지만 아이들 마음을 꺼낼 수는 없어요. 그 이론이. 그래서 이런 게 너무나 푸드밖에 없다고 자기들이 다 실감나게 얘기하는 거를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소개하고 싶고, 또 이런 것을 접붙여서 교육에 이게 접붙여 줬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소망합니다. 이건 제 작품인데 사랑해요 라는 표시를 이제 마른 과일로 말려서 제가 표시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Thank you예요. 그래서 이제 한 달간 방학하고 이제 다시 6월 달부터 시작되는 그 프로그램은 더 새롭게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다가 이제 정말 어렵게 진행해 할 수밖에 없는 거는 제가 하나씩 올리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푸드 수업에 아이들 접붙여서 재미있게 수업하면서 아이들 마음도 꺼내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수업을 해보니까 몇 년 수업을 하니까 아이들이 자기 마음들을 자기도 모르게 내놔요. 내놓고 그것이 뭐가 잘못됐다는 것까지도 자기는 표현을 하고 말을 해요. 그래서 이거는 먹는 거는 사람이 먹을 때 참 즐겁잖아요. 그래서 먹을 때 즐겁기 때문에 아이들이 우선 며칠을 보면 기분이 달라져요. 선생님 오늘 뭐예요? 라고 얘기 물어봐요. 그러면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걸 가져왔죠? 이렇게 얘기하면서 시작을 하면 아이들이 거기서부터 마음은 열려지는 거예요. 열려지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거 언제 먹을 수 있어요? 아, 수업 다음에 이거는 자기 거는 자기 몫이니까 누구도 손댈 수 없죠. 내 거예요. 이러면서 그러면 이렇게 접시에다 하나씩 나눠주면 그 접시 있는 물건은 자기 거니까 자기가 아주 뭐 귀하게 다루면서 이거 하나씩 작품을 만드는 것을 그 모습을 볼 때 귀엽고 이뻐요. <laughs> 아이들이 자기 표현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누가 요새 누가 아이들이 뭐 물어보면 그 뭐 왜 물어보는데요? 왜 알라 그러는데요? 막 이렇게 따져요. 그런데 이게 푸드로 작품을 하면 그런 거 물어볼 필요 없어요. 물어볼 필요 없고 그 작품을 봐서 보면 아이들이 마음 상태를 알 수 있으니까 그런 것이 많이 우리 선생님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푸드 커뮤니케이션 많이 사랑해 주세요. 소통하는 마음으로 못할 게 없다고 나는 자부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많이 활용해 주시고 이 프로그램 많이 활용해 주시고 저를 불러주셔도 되고 우리 제가 키운 학생들도 강의를 참 잘해요. 잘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도움을 각 지역마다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많이 도움을 줄 겁니다. 여러분 많이 찾아주세요. 푸드 커뮤니케이션. 이제 제가 이거를 소통이라는 주제로 제가 이제 개발을 해서 프로그램을 만들고 사람을 키우고 또 돈이 없는 사람들 자격증도 굉장히 아주 이건 돈도 아니게 받고 그 사람들 형편에 맞게 제가 합니다. 그래서 자격증이라 해서 너무 돈이 많이 들면 못해요. 할 수가 없어요. 시골 사람들은 너무 어려워요. 농사 짓고 그 쌀, 곡식 이런 거 팔아서 하기 때문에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정말 손쉽게 와닿게 강의를 들으면서 그 지역의 사람들을 이런 마음으로 서로 이웃과 친하기 이런 방법을 배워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이 기대하시고 많이 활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가까워지기 위해서 저희가 쉽게 와닿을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하나씩 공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세요. Food 커뮤니케이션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